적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도발하든지 즉각 강력히 끝까지 싸우면 박살내는 참수리 351호정이 되겠습니다. 필승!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함대 참수리 351호정 정장 대위 유병영이라고 합니다. 고속정은 전방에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해당 구역으로 가장 빨리 이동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창끝부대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긴급 출항을 했을 때 혹시 가까이서 북한군을 만나본 적도 있나요?
네. 네. 실제로 경비를 뛰다 보면은 날씨가 좋은 날에는 적정이 눈에 보이기도 하고 서로 쌍안경을 보게 되면은 더 잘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네. 먼 바다 나가서 아무도 몰래 낚시를 하고 하던데 혹시 낚시가 가능한지.
네. 예전에는 뭐 했었다고는 하는데 지금은 절대 안 됩니다.
네. 아, 하는 것 자체가 불법인가요?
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되고 저희 해군이 해야 될 역할은 저희가 낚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낚시 조업을 하는 어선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경비임무를 수행하면서 저희들이 낚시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인물이 이렇게 좋으신데, 아, 네.
네.
항간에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 이제훈 씨를 닮았다는 얘기가 잠깐 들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일단은 이게 유튜브로 나가게 되면은 이제 댓글창 굉장히 두려울 것 같고요.
여자친구분, 아, 여자친구도 없으세요?
아, 네, 없습니다. 네. 바쁘다 보니까, 네.
알겠습니다. 여기 혹시 전화번호 남아도 되나요?
네, 그럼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laughs> 오늘 하게 된 일과는 이제 설명드린 탄약 작업부터 시작을 해서 배가 수리를 들어갈 때 뭐 어떤 장비를 수리해야 되는지 검사한 입창시운전이라는 게 있는데, 저희 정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여의 수리가 끝나고 태창시운전이라는 걸 해서 여태까지 한 달의 기간 동안 수리를 했던 장비들이 이상이 없는지, 다시 배가 살아나서 작전을 해도 괜찮은지를 확인하는 오후에 항해가 1시간짜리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수리 기간 중에는 안전의 이유로 탄약을 다 하역을 했는데 지금은 다시금 배가 살아날, 작전할 수 있는 준비를 하기 위해서 탄약을 다시 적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금 어디 가시는 길입니까?
탄약 작업을 하다 보면 땀을 많이 흘리게 되고 대원들도 좀 힘들어하고 해서 대원들 격려차 PX에 음료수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그 개별 조그마한 거 말고 큰 페트병으로 사가지고 다 같이 나눠 먹는 걸 해서 큰 페트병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손에 집히는 대로 그냥 다 600ml 정도 되는 걸 다 사왔습니다. 그래서 뭐 부족하진 않을 것 같은데 나도 아, 그럼요.
좋아하겠죠?
일단 이거 표정 좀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원래 정장님이 저렇게 음료수 자주 사주고 합니까?
처음인 것 같은데요? 저럴 뿐이 아닌데.
네, 이거 양이 부족해가지고.
아, 1인당 한 개씩이 아니네.
이게 양이 부족해가지고.
정장님 어떠신 분인가요?
저희 정장님은 모든 일에 솔선수범하시고 굉장히 믿음직하신 지휘관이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땀을 안 흘리신 것 같은데.
아, 그건 이제 땀이 안 나는 체질이라서.
폭탄인데 위험하거나 하진 않습니까?
네, 일단 실제 폭탄인데 다 일단 안전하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여서 충격을 가하거나 뭐 이런 지금 소형폭탄 같은 경우는 이제 물이 들어가야지 터지는 거여서 지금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정장님 지금은 이제 어떤 시간인가요?
지금은 이제 사관회의 시간인데 뭐 그냥 간단하게 제가 결제해야 될 서류를 결제를 하고, 그다음에 이 회의 때 이제 하루를 어떻게 진행할지를 그 이제 부서장들하고 얘기를 잘 해야 과업을 집행할 때 불필요한 어떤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어서 하루가 어떻게 진행될 건지, 그다음에 내일은 뭐 어떤 식으로 계획을 할 건지, 뭐 주간 결산 같은 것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원래 이렇게 두 분이서 회의하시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셋이서 회의를 하는데 한 명이 이제 잠수함을 간다고 전출을 가서 지금 둘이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학군 68기로 임관한 참수리 351호정 부장 최동훈 중위입니다.
혹시 고속정 삼행시 됩니까?
고속정 삼행시요.
삼행시. 고. 고.
고속정은
속.
속전속결로
정.
정말 강력하고 즉시 끝까지 응징할 수 있는 전비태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역시 그 정장님의 그 부장님.
네. 준비된 351입니다.
지금 어떤 업무 하시는 건가요?
저는 지금 수리 결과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번 달부터 시작했던 수리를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수리 기간 동안 어떤 것들을 수리를 했는지.
그래서 그 수리 전에는 상태가 어땠는데 지금은 좋아졌다. 그리고 수리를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어서 어떻게 교육 훈련을 앞으로 진행해 나갈 것이고 수리.
정장님 좀 불편하시겠어요? 키가 크셔가지고.
아, 네. 저 가끔 부딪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침대 잘 때도 구겨서 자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예, 혹시 이 351 정 혹시 전반적으로 어떤 정인지 배인지 한번 소개시켜 줄 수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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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3515정은 이제 대한민국 해군 고속정 중에 하나로 다른 고속정과 마찬가지로 임무 수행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고속정이라고 하면은 뭐 쉽게 잘 모르실 수 있는데 그냥 영화 연평해전에 나왔던 바로 그 고속정입니다.
연평해전에 나왔던 건 3575정이고 저희는 3515정입니다. 그래서 저희 고속정 대원들은 이렇게 침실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 일생활 침실이고 하사들과 수병들이 여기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대원들이 항해에 나가면 이제 식사도 하고, 그다음에 여기 보면 되게 TV가 큽니다. 네, 여기서 같이 TV를 보면서 휴식도 취하는데 저희 그 3515정 같은 경우에는 야구를 좋아하는 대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방에 나가게 되면은 야구하는 시간에 다 같이 여기 모여 앉아서 각자 응원하는 야구팀을 응원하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TV도 나오나요?
그럼요. 여기 위성이 다 잡혀가지고 보고 싶은 채널 다 볼 수 있고, 네. 저희는 야구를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딱 보니까 침대가 4층 침대?
네, 맞습니다.
좀 불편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좀 쉽지 않은 여건에서도 저희 대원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다, 작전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데,
네. 공개 가능한가요?
공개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
집처럼 뭐 편안한 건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물도 잘 내려가고, 네, 뭐 괜찮습니다.
이 화장실 하나밖에 없나요?
아닙니다. 저희가 여기 화장실은 이제 고속정에서 사관 화장실이라고 불리고, 저 함수 쪽에 가면은 이제 화장실이 함수 화장실이 함수 제독소가 또 있는데, 보통 저는 이게 뭐 명칭은 사관 화장실이긴 한데 전 대원들이 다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열어두고 있습니다.
네.
생활 공간은 이제 수면화 격실에 다 생활 공간이 있고, 지금부터는 다 이제 임무 수행을 위한 공간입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통신실, 여기는 장비가 많아서 촬영이 좀 제한될 것 같은데, 각종 이제 뭐 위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무선 통신을 위한 장비들이 있는 곳입니다.
아.
이제 여기는 함교입니다.
네.
함교는 쉽게 말해서 영어로는 브릿지라고 하고, 전체적으로 함을 통제하는 그런 공간이고, 당직사관이 함교에 위치해서 조타실에서 올라오는 여러 가지 항해 권고를 듣고 조합 명령을 통해서 함정의 움직임을 통제하는 그런 공간이고, 움직임뿐 아니라 전술 통제도 같이 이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출항 15분 전 출항 배치. 지금 이건 어떤 방송인가요?
지금은 출항 15분 전 방송입니다.
네.
해군 함정이 출항을 나가기 전에 출항 준비를 해야 되는데, 출항 15분 전이라는 방송에 맞춰서 대원들이 언제든 출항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 이 정장님 위치가 뭔가 교전이 일어나면 제일 취약한 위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제2연평해전도 그렇고 저기 표적이 되게 가장 좋고, 그래서 평소에 가장 이제 부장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내가 교전과 동시에 내가 바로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 언제든지 지휘권 인수를 할 준비를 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뚫려 있다 보니까 그래서 새로 나온 이제 PKMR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오픈 브릿지가 아니고 이렇게 함교가 이렇게 닫혀 있는 구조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저는 출항을 하게 되면 입항할 때도 출항한 상태 그대로 안전하게 대원들을 집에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제일 큰 걱정이고 제가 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떤 역할로 여기 서 있는 거예요?
지금 견시 역할로 서 있습니다.
견시가 뭐예요?
항해 중에서 이제 선박이나 이제 방해하는 요소 같은 거 있으면 이제 부장님이나 이제 점장님한테 보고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혹시 이렇게 출항하다가 적을 만나게 되면 혹시 전투 태세에 돌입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어느 정도나 될까요?
저희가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전진기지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5분 이내에 출항을 해야 하고, 출항 후에 적이 있는 곳으로 가서 대응을 하다가 전투 배치를 붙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전투 배치에 완료되는 시간은 주간 45초, 야간에는 1분입니다. 저희 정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연습을 해서 한 30초 때까지 배치를 붙었었는데 <laughs> 지금 이제 수리가 <laughs> 끝나가지고 그 정도까지 속도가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몇 초가 걸리는지.
네, 알겠습니다.
네.
전투 배치가 완료됐는지 아닌지는 어떻게 파악을 하는 겁니까?
배치 및 준비 완료 보고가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각 전 개소에서 배치 및 준비 완료 보고를 받고 부장이 저에게 배치 및 준비 끝났습니다 라는 보고를 받게 되면 최종적으로 전투 배치가 완료된 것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총원 전투 배치.
전투 배치! 전포, 회로 및 전도검사.
40초 만에 전투 배치 끝난 겁니까?
네, 40초 만에 끝났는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좀 만족스럽진 않고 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 정이 정말 빨리 붙었을 때는 34초, 5초까지도 붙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교육훈련 집중기간 때 시간을 좀 더 단축해서 더 빠른 태세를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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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정장님께서 40초 너무 오래 걸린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거에 대해서.
실전과 같은 훈련이 전방에 나갔을 때 저희의 생명과 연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더 빠르게 줄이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좀 전에 전투 준비를 했는데 점장님이 조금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다.
네. 네. 아,
좀 화가 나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평소에는 30초 하초 정도 나오는데 아무래도 수리 기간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고, 그거는 다시 전장으로 나가기 전에 저희가 훈련을 통해서 회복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지금 현재 좀 기강이 좀 해이해진 상태.
아, 법도가 약간 무너졌다고 할 수 있는.
아, 출항 나갈 때랑 이게 입항할 때랑 이게 좀 긴장되는 순간 아닙니까?
네. 사실 저는 출입항할 때 가장 긴장을 많이 하고 출입항할 때 사고가 제일 많이 납니다.
네.
지금도 좀 긴장이 되는데 출입항할 때만큼은 작년 9월에 부임했을 때처럼 그 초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현 했나 잘 돼.
보였는데
정리하겠습니다. 총원 차렷! 배승! 정장님, 지시사항 및 공지사항 있으십니까?
수리 기간 중에 우리 부대를 정비한다고 정말 고생이 많았고 배가 살아나도 우리가 했던 노력이 좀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비태세 다음 주 향상을 해서 전방에 올라갔을 때 싸우면 박살내는 참수리 351호정이 되도록 합시다. 필사원들! 싸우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뛰니까 좋은데 이 고프로를 들고 뛰는 게 너무 부끄럽습니다. 진짜. 영어 공부하는 그 장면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찍는 김에 평소에 잘 맨날 퇴근하고 해야지 하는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운동을 끝나고 방에 왔는데 역시 사람이 평소에 하던 대로 해야 됩니다. 강의를 들으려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해서 일단 우리 LG가 삼성에 4대5로 지고 있습니다. 축구는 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 이강인 선수가 후반전에 골 넣으면서 1대0으로 이기고 있고 사실 뭐 축구는 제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진짜 변명 여지 없이 공부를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